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쭌 티비 뉴스의 민이요. 자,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오늘 북한을 주제로 한 인기 만화 영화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씨 기자 리포터들 나와주세요. 영상 보시죠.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처음 소개된 만화 영화 영리한 너구리 시리즈예요. 그 영리한이라고 쓰네요.
네. 네.
네. <laughs> 그런데 이게 우리 그 한국에서도요, 이천사 년도에 어, 한 채널에서 몇 개 시리즈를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이 돌은 새로 만든 변형된 물이란 말이에요.
뭐?
변형된 물? 그래. 그럼 우리 함께 가보자.
정말 저게 정말 유명한가요?
그렇죠. 아마 저 만화를 모른다고 하면 그건 북한 사람이 아닐 정도로 북한 전 국민이 압니다. 그래서 그 생활에서도 이렇게 좀 머리가 좋고 좀 이렇게 그 그렇게 좀 영리하게 논 사람이고, 아, 영양 너구리 이렇게 예, 막 별명까지 붙고.
아, 어른들끼리도 그렇게 별명을 불러요?
네, 그렇죠. 어른들은.
어.
사슴동산에 가져다 쓰면 되겠구나.
자, 북한 만화는요, 과학이나 수학 지식을 전달하는 교육적인 목적의 만화들이 많은데요. 전쟁 만화도 있습니다.
다람이와 고슴.
이게 천구백구십칠 년에 처음 방송된 다람이와 고슴도치라는 만화인데요. 어, 적이 족제비랑 쥐, 이런 적들과 싸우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아우, 저 제목 보세요. 원수들은 간악하다.
아,
저게 만화 영화 제목이에요?
예, 그죠.
부제?
모조리 같은 저 승냥이 대장놈도 날 믿지 않으니 내 손으로 연락한 놈을 죽여버리고 말 테다. 죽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당장 솔고를 포위하라. 개미새끼 한 마리도 살아나가지 못하게 불태워버리라.
예? 아니, 그러다 우리 승냥이들까지 불에 타면.
상관없어. 웃동산 놈들을 잡자면 솔고를 몽땅 불바다로 만들어야 해.
근데 이제 이 대화 대사 내용이요.
그러게요.
이거 뭐 애들끼리 하는, 애들 들으라고 하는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무시무시한 내용이에요.
아유, 무서워요.
예.
예. 주인공이 다람이인 거죠.
예. 예, 저게 보면요, 캐릭터별로 다 상징이 있어요.
네?
저게 승냥이는 미국이고,
네.
음,
족제비는 저기 일본이고,
아하.
예.
제일 이게 힘없는 쥐, 생쥐. 예, 얘는 남조선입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저런.
예. 그리고 착한 그 다람이와 고슴도치는 북한이라고, 그 우리 편이죠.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은 또 역사 만화도 있습니다. 이 어른들도 즐겨봤다는 최고의 인기 만화 소년장수인데요.
네.
네.
예.
누가 소년장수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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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봄, 봄 잡는 요, 날아가는
뒤에, 뒤에
예, 말 타고
예.
나오죠.
다니는.
네, 이제 요, 예요.
아, 이 친구가
그러니까
네.
소년장수군요.
군인이 되기 전에, 무사가 되기 전에,
예.
그렇죠.
예, 훈련하는.
이게 고구려 시기를 배경으로 했다고요?
그죠?
네, 그렇죠. 기본 고구려 역사를 찬양하는 겁니다.
그, 그 소년장수 이름이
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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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호비입니다.
호비.
예.
아, 호비는
저 애들은 저 호비를 보고 웃어요.
호비는 악역 캐릭터, 악역, 예, 그러니까
악역.
악역이에요.
고구려 장수긴 한데 그 역적인 거죠.
역적.
음,
예, 반대되는.
아,
오히려 이제 쇠매보다 호비가 더 인기가 많은 거예요?
그렇죠.
그죠?
예, 악역이 워낙 뜨잖아요. 이게 우리 드라마도 보면 막 그 사랑의 생활에서도 보면은 호비처럼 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네.
아, 어른들끼리도요?
좀 이렇게 예, 어른들끼리 이렇게 뭐 간사하게 놀거나 뭐 이렇게 고자질했거나 뭐 하면 호비처럼 호비 같은 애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아, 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군요.
네. 캐릭터들이 들고 다니는 칼이라든가 그런 걸 좀 장난감 칼 이런 거를 자체로 만들기도 하고 해서 뭐 너라도 나는 쇠매다 너는 뭐 호비다 해가지고 뛰어다니고 뭐 그렇게 노는 거죠.
예, 예, 장난감 칼. 예, 예. 어, 왜, 왜 혼자만 쇠매해요? 저, 호비.
아, 저마다 쇠매 하겠다고도 난리치면서 아무나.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처음 만들어졌다면서요?
네, 그죠.
네, 아주 오래된 만화지만은 그 한, 한 이, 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북한의 텔레비전에서 소개가 될 정도로 지금 꾸준히 인기를 어, 모으고 있는 겁니다.
예.
네.
석팔아, 너 수학 그리기 숙제 안 했지? 오늘 처음 배운 건데 우리 함께 숙제 공부하자. 어? <laughs> 걱정도 많다. 아, 분독에 십 도, 이십 도 다 쏘이는데 범인 뻔한 걸 가지고 뭘 그래?
그런데 이제 이 내용은 뭐냐면은 이제 수학 시간에 각도기, 각도 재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주인공 석필이가 이게 영 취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내버려두고 잡니다.
네.
네, 이제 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공부를 안 했어요. 네. 아, 연필이 포탄으로 꿈속에서 등장을 한 거예요.
미사일이 됐어요. 예.
석팔이는 군인으로 변신을 한 겁니다.
예. 그 이제 포대는 지금 각도기인 거죠.
네.
네, 이제 전쟁이 벌어졌어요, 꿈속에서.
전투 준비, 운동이를 포신각 삼십 도에 맞추고 보고할 것! 예? 응? 야, 이거 숙제 문제에 나왔던 각이로구나. 야, 이걸 어떻게 맞춘다?
근데 석팔이 각도기 재는 법 안 배웠잖아요. 예. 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파리 또 흑방이다! 석팔이! 포신각을 똑똑히 맞추라! 구령대로! 똑똑히 맞추라! 구령대로! 포신각 똑똑히 맞췄다! 구령을 똑똑히 치라! 포신각 삼십구 도! 쏴!
석팔이! 또 호빵이다, 호빵! 분덕이 눈금을 똑똑히 보라! 분덕이 눈금 똑똑히 본다! 치, 내가 뭐 소경인 줄 아니? 어딘가 삼십팔 도! 쏴! 호빵! 석팔이 사격 중지! 중지! 호신각이고 뭐고 쏴서 맞추면 될 거 아니야? <laughs>
이제 각도기를 재지 못해가지고 포탄에 맞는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공부 시간에 선생님의 말씀도 잘 듣고 숙제도 잘해야 훌륭한 인민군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똑똑히 깨달았어.
네, 지금 친구들끼리 모여서 눈싸움을 하는데요. 주차장에서 눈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위험한데.
네.
아이고, 애들이 차 밑에까지 들어가요.
이야, 껄껄인 정말. 그러다 사고라도 나면.
<laughs> 사고는 무슨 사고? 차들이 몽땅 서 있는데.
주차장에서 놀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사고가 납니다.
저길 좀 봐라. 주차장은 저렇게 넓어 보여도 때없이 차들이 자주 드나들기 때문에 이 안에선 절대로 놀면 안 된다.
이제부턴 안 그러겠어요?
자, 이번에는 전화 예절을 잘 지키자는 내용의 그런 만화 영화도 보시겠습니다. 아, 공중전화네요.
네.
예, 멍멍이 전화 받습니다.
어, 멍멍이! 야, 너 꽃나무 갖고 자고 약속하고선 왜 안 와?
어? 저 누구시나요?
나야, 나! 꿀꿀이! 아, 참 이거 알면서도 모르는 체 하잖아.
아, 꿀꿀이로구나. 너 무슨 전화를 그렇게 하니? 자기 소개도 없이. 너 그렇게 망탕 전화를 하다가 이제 큰 실수를 하지 않나 봐.
실수? 응? 빨리 나오기나 해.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방금 전 따끈따끈한 쭌 티비 뉴스를 마치고 미니요! 자, 쭌 티비 뉴스를 마치고 왔고요. 어, 이 쭌 티비 뉴스 하는 것도 꽤 재밌는 것 같고요. 그 꽤 재밌는 것 같은데 저는 북한에 대한 내용 같은 걸 좋아해요. 어, 그래서 음, 북한에 대한 소식 같은 거를 뉴스로 거의 잡아놨으니까 뭐 그런 거 관련된 거 소식으로 하니까 뭐 좋아요 같은 건 누를 필요는 없으나 음, 그 북한 같은 거는 그냥 알고 있으면 더 좋잖아요. 뭐 우리랑 한 민족인데 뭐 그렇고 이게 오늘의 처음이자 마지막 영상이고요. 내일 또 빠른 소식통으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끝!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끝! 쭌덕.